아, 네, 안녕하세요. 명품지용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 부에서는 여러분들 저의 후원자분들과 함께한 인터뷰 영상을 올렸고요. 지금 현재 시간 열 시 오십사 분입니다. 열두 시까지 미션 <laughs> 제출을 해야 되는데 오늘 미션이 있다는 거 오늘 알았어요. 그래갖고 지금 부랴부랴 편집하랴 지금 설명하랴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는데 일단 음, 빠르게 그 사냥터 꿀팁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벨별로 일단 최대한 빠르게, 어, 보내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사냥터에 대해서 좀 잘 알았으면 좋겠고 거기서 사냥하셔서 빠른 렙업을 하시거나 파밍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상 빠르게 들어갈게요. 자, 이제 폰투나스입니다, 여러분들. 폰투나스인데 여러분들이 지금 떠오르는 바닷길에서 아마 많이들 사냥을 하실 거예요. 이 떠오르는 바닷길에서 사냥을 많이 하실 건데 어, 그 중에 제일 유명한 자리가 이쪽이죠. 여기 이 자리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예요. 뭐 혈에서 좀 난다 긴다 하시는 분들이 사냥하는 메인 자리, 메인 자리죠. 어, 잠시만요. 여기가 아니라 제가 잘못했네요. 자, 자, 여기죠. 여기 이렇게. 자, 여기가 바로, 어, 메인들이 사냥을 가장 많이 하는 곳 중 하나죠. 근데 이제 여기는 젠도 빠르고 몹도 많다 보니까 선호를 많이 하는 자리예요. 이 자리도 많이 하는 자리인데 이 자리는 항상 사람이 있다고 쳤을 때 두 번째로 괜찮은 자리는 네, 바로 이쪽 길입니다. 이쪽 길. 자, 여기 길도 괜찮은데 여기의 단점은 자리채가 떠요. 그래서 좀 모니터가 어느 정도 되신다고 하시는 분들이면은, 어, 여기서도 사냥을 하시면 여기 못지않게, 어, 많은 몹들을 파밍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일단 떠오르는 바닷길은 이 두 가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 요 자리, 어, 잠시만요.
네, 요 자리죠. 요 자리도 이 메인 자리 못지않게 몹들이 많아요. 네, 은근히 여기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이 사냥하는 데 있어서 레벨업 하는 데 있어서 이 자리도 충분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강남이라고 하면 여기는 한 뭐 요즘에 핫한 뭐 두 번째 메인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기는 한 성수? 성수동? 성수 쪽? 요즘 핫한데? 뭐 이런 이 정도라 보시면 되고, 여기는 뭐 강북? 네, 여기는 좀 한 뭐 강북 정도? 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폰 떠오르는 바닷길은 여기까지고, 일단 두 번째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가 좀 벅차신 분들도 많으실 거잖아요. 여기가 좀 벅차신 분들이 많으실 건데, 떠오르는 바닷길 말고도 일단 황늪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요 자리, 요 자리 중에 특히 요쪽, 여기 지금 쳐져 있는 이쪽, 이쪽이 정말 괜찮아요. 거의 뭐 떠오르는 바닷길 이 메인 자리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빨리 잡거든요. 비슷해요. 여기도 정말 좋고, 아니면 어, 여기는 좋기는 한데 여기도 몹이 많거든요. 특히 이쪽 부위. 근데 여기는 보스가 떠서 네, 여기는 좀 비추천을 드리는 자리긴 합니다. 여기나 네, 여기 이쪽, 이쪽은 보스 자리라 보스 리젠이 안 되면은 여기서 사냥하셔도 좋아요. 요 자리, 요 자리. 그리고 여기도 좀 몹이 많고 보스가 뜨는 자리죠. 일단 황늪은 여기 세 군데가 좀 괜찮지 않나. 이거는 철저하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일단은 황늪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마무리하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산호숲인데, 산호숲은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예요. 다들 아시다시피 여기 이제 벚꽃나무 길 있죠. 여기 길, 네, 여의도죠. 여의도. 여기가 그나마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 이 자리가 여기 위에 자리 있죠. 여기 위에 자리. 여기가 자리차가 뜨는데 사냥 돌려놔도 충분히 뭐 나쁘지 않거든요. 만약에 좀 약하시다 싶으면 좀 자리차가 좀 빡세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좀 안 좋은 자리긴 한데, 어, 자리채도 나는 괜찮아 하시는 분들은 여기, 여기 살짝 걸쳐서 이쯤에 사냥터를 돌리셔도 어, 황조도 받으시고 경험치도 먹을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신비 산호숲은 여기 다예요. 사실 이 벚꽃길이, 이 여기 벚꽃길 있죠. 이 벚꽃길이 네, 정말 사냥하기 제일 좋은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어, 여러분들이 그나마 제일 많이 사냥하는 비글란츠 못이랑 버려진 항구 배들의 무덤을 설명드릴게요. 자, 비글란츠 못은 어, 사실 제일 좋은 데는 여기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는 요쪽 자리, 요쪽 자리, 여기도 괜찮고, 진짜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요 자리, 요 자리도 좋아요. 그리고 여기 호수, 요 자리, 이 못자리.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리체가 뜹니다. 자리체가 아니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그 잠시만요. 아, 네, 죄송합니다. 여기 변이체, 변이체가 여기서 뜹니다. 여기도 변이체가 뜨는데 일단은 그렇게 세지 않다고 보시면 되지만 그래도 좀 보스가 걸리적거리긴 하니까 한 요 자리를 좀 추천드리고 아니면 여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오면, 자, 여러분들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자리체는 변이체입니다. 아, 제가 린투엠 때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 자, 일단 배들의 무덤은 사실상 요 자리죠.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요 자리, 요 자리가 어, 파밍하기도 좋고 사냥하기도 정말 좋은 자리입니다. 여기가 일 순위예요. 여기는 지금 모든 분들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웬만한 분들은 여기가 사냥이 가능하실 거예요. 이 자리가. 이 자리는 자리체, 아니, 변이체도 뜨고, 변이체도 떠요. 변이체가 여기서 아마 변이체가 뜰 거예요. 여기 변이체. 변이체도 뜨는데 뭐 충분히 사냥하는데 문제 없고, 그리고 중요한 건 컬렉템들 요즘에 높은 렙 높은 사람들은 밑에 찌 거를 컬렉을 잘 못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팔 강. 여기서 파밍 하셔서 개, 강짜리 팔지 마시고 팔 강짜리 파셔갖고 컬렉 좋은 거 파셔서 쌀먹도 가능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이제 마지막으로 버려진 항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렇게가 좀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 구석까지 자, 무슨 발목 모양인데 요 자리가 일 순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뭐 쌍권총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법사 그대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말씀드린 데는 전부 다 몹 젠이 많거나 몹 젠도 빠르고 몹 개수도 많은 데를 추천드리는 거라 법사나 쌍권총이나 뭐 낫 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좋은 자리고, 어, 뭐 활, 궁수도 좋다고 보실 수 있고 원거리 분들이 웬만한 사냥터에는 좀 다 좋으니까 네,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폰투나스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자, 일단 폰투나스 사냥터는 이제 거의 모든 유저들이 많이 하시기 때문에 다들 뭐 저보다 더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할 것 같아서 폰투나스는 여기까지 하고, 그럼 다음으로는 자, 레시티 연구실 이 층이거든요. 여러분들 레시티 연구실 이 층인데, 자, 보시면은 이제 짱 박혀서 사냥하기 <laughs> 좋았던 데가 여기였어요. 여긴 탐험 수첩도 있고 해서 요 자리도 좋았고요. 이 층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여기 열두 시, 열두 시 자리거든요. 여기가 열두 시, 열두 시 쪽인데 여기도 괜찮, 여기도 몹이 좀 어느 정도 있어서 사냥하는 데는 진짜 큰 지장 없이 사냥이 가능한 자리예요. 여기도 괜찮고. 근데 이제 레시티 이 층 같은 경우는 사실상 뭐 이렇게 너무 좋, 와, 좋다 하는 데가 사실 없어요. 보스방 말고는. 근데 이제 제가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자리가 뭐냐? 어, 이 자리. 아이고. 어, 이 자리. 아니면 이 자리. 제가 왜 여기를, 이 두 군데를 왜 추천을 드리냐면, 어, 요즘 여러분들 레시티 던전 충전석이 비싸요. 알죠? 아이씨, 잘못 썼다. 충전석이 비쌉니다. 근데 요 두 자리가 제가 사냥을 했을 때, 어, 여섯 시간 사냥하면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무조건 나오더라고요.
여섯 시간 했을 때 두 개에서 세 개. 그러면 여러분들 이 충전석만 뭐 서버마다 다르겠지만 어 뭐 백, 이백, 백오십에서 이백에 판다 했을 때 뭐 팔아셔도 되고 아니면 사용하셔도 되고 했을 때 두 개에서 세 개면 요즘에 다이아 이렇게 뭐 백오십에서 이백에 막 팔릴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어 충분히 쌀먹하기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요 자리 기억해 두셨다가 쌀먹하시는 형아들 많이 해서 충전석 좀 많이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 솔직히 일 층은 잘 모르겠어요. 일 층은 사냥을 많이 안 해봐서 일 층은 저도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삼 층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삼 층은 음, 뭐 사냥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진 않으시겠지만 어, 일단 여기 한시방 요 자리, 자, 그리고 어, 여기 지도에서 반만, 반만 보이는데 잠시만요. 저기 아홉 시 방, 저기 아홉 시 방, 요 방이랑 요 보스 방, 이 방은 사실상 거의 메, 이거 그리고 세 시 방, 세 시 방까지는 거의, 어, 이 네 군데는 모든 라인들이 사냥을 하는 곳입니다. 라인들이. 여기는 다 라인들이 사냥을 하신, 하는 곳인데, 라인, 우리 서버에 라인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뭐 스펙 좋으신 분들은 여기가 몹도 가장 많고요. 그리고 몹 분포도가 가장 좁게 돼 있으면서도 젠도 빠르고 사냥하기에 정말 좋은 곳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세, 네, 네 포인트를 거의 많이들 사냥을 하시고, 거의 네 포인트 가면 난다긴다는 캐릭터들부터 해서 허리급, 뭐 이제 어깨급, 머리급, 뭐 이런 분들 다 사냥하는 곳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 삼 층 같은 경우는 일단 주문서도, 아, 삼 층 주문서도 안 나오고 그냥 터너 아니면 컬렉템. 요즘 컬렉템들 녹템, 뭐 일반템 다 지금 비싸거든요, 레시티는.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사냥을 해주시면 정말, 어, 쌀먹도 하시면서 다이아도 벌고 렙업도 할 수 있는 곳이지 않을까. 이제 곧 사 층이 나온다는데 그 사 층이 나오기 전에는 음, 그곳이 제일, 여기 레시티에서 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어, 나는 몹이 너무 많아서 못 버텨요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사냥터가 바로 여기입니다. 자, 여기 포인트, 그리고 여기 포인트, 그리고 여기 포인트, 여기 포인트. 자, 이 네 포인트는 몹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적당하게 나오는 곳이고 컬렉템도 나오고 탐험 수첩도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냥도 하고 탐험 수첩도 하고 다이아도 벌고 컬렉템도 맞추고 일석이조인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이 자리 지금 제가 사냥했을 때 좀 괜찮았어요. 그리고 이 자리는 짱 박혀서 사냥, 그러니까 적혈이 있는 분들한테는 가끔 짱 박혀서 사냥하기 좋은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나머지는 어차피 다 일 층, 이 층 다 똑같기 때문에 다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자리 네 포인트, 여기 네 포인트 있죠? 이 포인트가 좋고요. 여기 이제 아홉 시 방, 아홉 시 방, 보스방. 이 네모나게 있는 이 포인트들이 다 몹들이 많아요. 그리고 요 자리도 괜찮고 요 자리도 괜찮고. 일단 레시티 던전 삼 층 같은 경우는 좋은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네. 일단 오늘은 제가 사냥터 추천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하는 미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자동으로 이제 후원해주신 분들한테 후원을 해주신 분들이 이렇게 수동으로 넣어주는 게 아니라 이제 다 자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연장, 후원 연장 안 해주신 분들 후원 연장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후원을 어디다 할지 고민하신 분들도 후원코드 지와이 일구팔오 팔일삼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후원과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요 며칠 제가 또 재정비하는 시간을 갖고 있어요. 그 재정비를 하는 시간 갖고 있고, 지금 서비 농사 서비 돼서 어, 좀 재밌는 컨텐츠를 생각을 좀 많이 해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열심히 해서 여러분들한테 보답하는 비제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이벤트 있으니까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
Thank you, 감사합니다.